아, 여기 많아서 안 돼. 친구들 안녕, 졸리의 졸리. 그래요. 오늘은 턴이 함께서 난 여기 왔습니다. 그러면 한번 친구들 가볼까요? 우리 같이 가자.
여기가 어디예요?
할머니 할아버지도 아니, 여기 몰라, 이름 몰라요.
아니야.
몰라요?
네.
공원이야.
공원에 왔어요.
그냥 공원에 왔는데 아니 저거 저 새 있는데
연말이라고. 연말 연시.
새 있어, 새, 엄마.
새 저걸 다
새도.
이건 있잖아.
공원에
콜라병 플라스틱을 잘라서
아, 그래서 그거 콜라병 하라 했구나.
응?
콜라병 플라스틱 꽃을 잘라서 수리 모양을
콜라병.
어,
만들었어.
그래서 콜라병 내놓으라고 한 거예요?
아니요.
하얀 거기 친구들 저기 봐봐요. 눈 있어요. 눈.
우와.
와, 이거 봐봐요. 친구 보라색 꽃 있잖아요. 그런 거예요.
오늘은 1월 1일입니다.
예쁘다. 여기는 1월 1일이죠?
한국은 1월 2일.
그렇죠.
여기는 왜냐면 그거 성수가 달라가지고 그걸 다 못해요.
여긴 캐나다네.
친구들 눈송이로 한번 가볼까요? 가자. 눈송이요. 여기 이름 왠지 눈송이일 것 같아.
우와, 꽃 봐, 아라나 꽃. 작년보다 훨씬 예뻐졌다, 그죠?
우와, 너무 예쁘다.
이쁘지?
Beautiful, 난 beautiful.
Beautiful.
Yeah, I love it. I love this red.
저기 보면 영어.
그래? 나비다 나비, 나비야, 나비야. 이거 봐봐, 나비, 나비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겠어. 이런 거 하는데 몇 시간 걸렸겠어, 하루에. 아니, 이거만 한 개라도 한 것도 어려워.
아, 너무 힘들었겠다, 그죠?
아니 근데 돈도 안 받고 하면 어떡해. 이만큼
이 정도는 돈은 받았겠지.
힘도 들었는데 돈 정도 줘야지. 너무 힘들었겠어.
와, 친구들. 이거 봐봐요.
저기요.
사진 한번 찍을까요? 하나, 둘, 셋, 찰칵.
잠깐만. 다시.
네, 안 됐습니다. 맞아요.
내 동영상에 담을 거야.
<laughs> 그렇죠.
야야야야, 거기 함부로 들어가지 마. 빨리 와, 빨리 와.
아까 전에 한 방에 들어갔어.
들어가도 괜찮아요.
근위병, 빨리 와라.
이거를 그래서 페트병을 뭐라 한 거구나. 친구들 페트병을 뭐래요, 캐나다에서. 그 이유가 바로 저거 꽃.
민달팽이, 달팽이도 있다, 달팽이.
어, 달팽이도 있네요.
달팽이 진짜 나 진짜 달팽이인 줄 알았어. 진짜.
풍뎅이 있어. 나무, 풍뎅이.
음.
저희 아빠가 한국을 가셔가지고
찍어봐라는. 여기 봐봐요.
요건 예쁜데? 바닥에?
진짜.
막
예.
음.
친구들, 우리 아빠가 한국에 가셔서 이걸 못 봤는데 좀 어색하네요. 이제 저 다리를 넘을 겁니다.
오, 이거 뭐야?
<laughs> 응, 없던 걸.
오,
오, 오, 이거 진짜 멋있다.
우리가 이제
이거 진짜 멋져.
음.
이거 진짜 멋져.
저쪽 있는 다리를 건널 겁니다.
잠깐만. 이거 어떻게 한 거야?
와, 여기도 예쁘다.
아, 너무 예쁘다.
이거 하늘에 몇 시간 걸렸겠어, 친구들.
자자. <laughs>
이거 하늘에
그러니까 안에 들어가 봐요. 이 안에 들어가 봐요.
저기 들어가도 돼요?
아니, 여기 안에 자, 보세요.
예. 하나, 둘, 셋. 고생했습니다. 갈 거야. 네, 갈 거예요. 저 다리를 넘을 겁니다.
자, 그러면
저 다리.
저 다리 있습니다.
저 다리 건너야 돼.
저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근데?
엄청 길다.
지금 저기 물. 아니, 근데 연꽃 하느라 저기 어떻게 하겠어요?
오, 너무 길다.
저거.
여기다 얘기하세요. 혼자 얘기하지 마시고요.
저 연꽃 있잖아요.
네.
저 물에다 뛰어내라고 얼마나 애썼겠어요.
야, 우와, 신기하다.
그러니까요.
아니, 이거 하나 몇 시간 걸렸어요? 한 두 번 정도, 아니, 네 번, 100번 정도 가야 돼요.
음.
저런 나쁜 아이들이 다 있네.
아, 너무
참.
좀 이상하네요.
돌을 던지고 있어? 이 신성한 곳에.
어디 가네. 이 꽃을 이렇게 많이 들어있네요.
여기가 포토존이네.
포토존인가 보다. 응, 애들 찍어줘라.
포토존.
친구들, 여기 너무 추워서 둘이 모자 쓰겠습니다.
응.
이게 저게 뭐야?
니네들 다 찍어.
왜요?
여기서 사진 찍으면 이제 배경이 나오라고 포토존 액자처럼.
자, 여기서 이제 인사해 주세요, 그러면.
影响。
왜? 이 편에서 돌아올게요. 안녕.
바이.
이편.
안녕.